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쌍용 베리뉴티볼리 1.5 터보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2019년에 등록되었고요. 2020년 형식으로 나와서 주행거리가 2만 킬로, 조금 많이 타는 분들은 1년에 2만 킬로 정도 탄다라고 하는데 조금 많이 탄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금액대가 1,500만 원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 성능검사 all A, 그리고 제조사 warranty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중고차 가격에 새 차를 사는 거랑 같다. 물론 중고차기는 하지만 새 차, 신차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그대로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중고차 가격에 그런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먼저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차량 보시면은 이렇게 범퍼, 그리고 헤드램프부터 쭉 그릴부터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전면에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쪽도 크게 이상 있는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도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없고요. 측면부 모습 보시다시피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제가 이상 있는 부분만 짚어 드릴게요. 16인치 알로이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는 보시다시피 아주 넉넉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80% 남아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휠 상태 확인해 보시고 뒤쪽 타이어 역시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 2만 킬로 주행하긴 했지만 뭐 소모품 상태도 신차랑 다를 게 없어요. 신차 혜택도 AS도 그대로 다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 지금 천천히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 뭐 유리가 깨지거나 스톤 칩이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차량이 진짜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색상 안 맞는 부분도 없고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휠 상태만 보면 될 것 같은데 휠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바로 실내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가 있어요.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 있는데 요거는 폴리싱하면 지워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잡아 드리겠습니다. 이건 걱정 안 하시고 오셔도 돼요. 여기 제외하고는 차량 정말 깨끗합니다. 트렁크도 뭐 사용한 흔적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지금 이렇게 신차 느낌 그대로 신차 스티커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네, 2열 모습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벨트 여기에도 신차 스티커 그대로 남아 있고요. 지금 이런 부분들에도 스티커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콜매트 장착해 놓으셨고 여기에도 그대로 남아있네요. 사용감은 뭐 거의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 차가 원래는 가죽 시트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레자를 2열에는 씌워놨다 라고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는 게 2열은 씌워놨고 1열은 또 안 씌워놨어요. 근데 저게 레자다 보니까 사실 저는 이 상태 그대로가 차라리 훨씬 낫다 라고 판단이 되네요. 이런데도 신차 느낌 그대로 받을 수 있게 신차 스티커 그대로 붙어 있고 여기 비닐도 이렇게 뜯지 않았어요. 장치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 이상 없습니다. 핸들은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핸들 커버를 씌워 놓으셨는데 뭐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주행했어요. 패스룰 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전면에 뭐 유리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요. 이렇게 쭉 내려서 보시면은 지금 이런 내장재 컨디션도 크게 이상 있는 부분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신차 스티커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stop and go 사용하실 수 있고요. 깔끔합니다. 구석 시트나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도어 트림 뭐 이런 실내 지금 전반적인 상태 쭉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특이점이 있는데 스마트키 들어가 있는데 이거 사제예요. 사제가 들어가 있다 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베리뉴티볼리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지금 소형 SUV가 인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거의 신차급, 신차 혜택 그대로 받을 수 있고 소모품도 거의 뭐 그렇게 많이 사용된 것도 아닙니다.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차량 1,500만 원대로 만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자 전혀 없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문제가 생기면 저한테 연락 주실 필요도 없고 쌍용에 직접 들어가서 센터에서 AS 받으시면서 타시면 돼요. 신차처럼. 그러니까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차량은 뭐 웬만한 옵션들은 들어가 있지만 뭐 트림 자체가 높은 트림이 아니에요, 원래. 그렇지만 나는 그냥 실용적이고 가성비 있고 이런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매력적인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소개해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저랑 약속 잡으셔서 차량 직접 확인 또 해보시고 주행해보시고 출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